중학교 공부 교재만으로 정말 충분할까? 강의만으로 정말 괜찮을까? 정답을 아는 구백만 명은 이미 일 등 비상교육 온리원을 선택했습니다. 온리원이 정답인 이유 지금부터 정리해드릴게요. 일 등 초중고 교과서 발행사, 세계 최고 글로벌 에듀테크 기업 비상교육이 만든 관리형 온라인 학습 온리원은 비상교재 독점 강의와 일타 강사를 업계 유일 한 곳에서 한 번에 만날 수 있습니다. 비상교재 독점 강의, 오직 비상교육 온리원 중등. 하루에 이만 건 이상 선택되는 스테디셀러 비상교재. 그 독점 강의를 업계 유일 온리원 중등에서 만나보세요. 비상교재에 수록된 모든 문제를 일타 강사 선생님들만의 풀이 비법으로 빠짐없이 백 퍼센트 강의해주니까 배운 것은 백 퍼센트 내 것으로 성적은 수직 상승. 중등 회원 열 명 중 여덟 명은 내신 최상위권, 특목고 합격자는 이 년 새 백육십칠 퍼센트 증가, 일타 강사 강의 만족도 구십오 퍼센트. 오직 온리원에서 만날 수 있는 최고의 라인업. 중등과학의 독보적 일 위 안현정 선생님.
이 풍선을요, 난로 옆으로 가져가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풍선이요, 점점점 커지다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중등 수학의 시작과 끝 장계환 선생님.
속 백팔십 미터로 뒤따라 출발합니다. 자, 그러다가 둘이 어, 서준이가 출발한 지 엑스분 후에 만나다 쏘입니다.
역사와 사회가 쉬워지는 미라클 윤미 선생님.
가로로 그은 선을 우리는 위선이라고 하고요. 가상이야, 실제로 존재하지 않아요. 세로로 긋는 선을 경선이라고 얘기해요.
국어가 즐거워지는 기똥찬 수업 김지연 선생님.
아, 이러고 건너고 있는 거야. 그러면 선생님이 아씨, 비둘기를 치고 갈 수도 없으니까 기다리고 있겠지? 그럼 뒤에 있는 차들이 비둘기가 보이지 않을까? 선생님이 그렇게 빵빵빵빵빵 하고 있습니다.
성적이 오르는 기가 막힌 영어 김민아 선생님.
I am 두 개만 크로스해서 Am I doing my homework? 비동사의 부정문 어떻게 쓴대요? 비동사 졸졸 not을 졸졸 시켜준 거죠. It's not.
일 등 비상교재 일타 강사와 함께하면 두려운 시험은 일도 없습니다. 중학교 공부의 정답이 일 등 비상교육 온리원 중등인 이유는 더 있습니다. 메타인지 학습 시스템으로 학습 효과를 열여덟 배 향상시켜줍니다. 일 등 교과서 발행사 비상교육이 만든 유일한 관리형 온라인 학습 온리원입니다. 일 대일 밀착 학습 관리로 취약점을 진단하고 수준별 맞춤 처방을 해줍니다. 콕 강의로 내신 대비에 필요한 개념, 문제를 선택해 콕콕콕 수강할 수 있습니다. 실제 학습한 학생들의 이야기를 만나볼까요?
온리원 학습생의 구십사 퍼센트가 주 사 일 이상 공부 루틴을 형성했고 이 작은 차이가 매일 쌓이면 성적은 결국 올라갑니다. 그래서 정답은 교재 독점 강의, 일타 강사, 둘 다 되는 일 등 비상교육 온리원 중등. 이것이 앞서가는 구백만이 온리원을 정답으로 선택하고 확실한 성적 상승을 경험한 이유입니다. 정답을 아는 사람은 일 등 비상교육 온리원. 칠 일 무료 체험으로 중학교 공부의 정답을 시작해보세요.